번은 그 오디오 녹화가 잘못돼서 어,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는데 어, 시험에 출제 가능성이 매우 낮고 그 다음에 내용도 상당히 쉽고 그냥 사실 나열이기 때문에 할 게 별로 없습니다. 봅시다. 어, 엘레, 엘리자베스 캣 캐틀릿, 뭐 대충 발음이 이렇죠, 그렇죠? 이분은 태어났다. 요, 요때 천구백십오 년에 워싱턴 디씨에서 태어났다. 뭐 사실 나열이에요. 자, 로서 노예의 손녀로서, 그렇죠? 손녀로서 이분은 들었다. 노예의 이야기를 그녀의 할머니로부터. 이 할머니가 할머니가 노예였겠죠, 그렇죠? 노예 출신, 노예 노예였겠죠. 노예의 손녀였으니까. 자, 입학을 입학을 이게 거절당한 거죠. disallow가 허락을 하지 않은 거죠. 자, 전치사, 동명사 나왔죠, 그렇죠? 거절당한 후에 입학을 거절당했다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수동이면서도 뒤에 목적어가 나왔죠. 이런 경우는 원래 allow나 disallow가 사형식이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수동이 되면서 어, 간접 목적어는 이 의미상 주어가 된 거고 그녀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어, 직접 목적어가 이제 이게 입학이란 내용이죠. 그게 이제 잔류 목적어로 남아서 수동 뒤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만 하시면 되는 거죠. 거절당한 후에 입학을 어디로부터? 자, 이곳에서부터, 그죠? 공과대학 같은데 여기서 거절을 당한 후에. 이유는요. 그녀가 흑인이었다 이었기 때문에 거절당한 후죠. 그렇죠? 예, 요거는 아, being disallowed를 수식하는 부사절이 되겠죠. 그렇죠? 이분은 공부를 했어요. 디자인과 드로잉을 공부했어요. 이 대학에서 공부를 했어요. 한번 다른 대학에서 튕기고 거절당하고 딴 대학에서 디자인과 드로잉을 공부를 했다. 자, 그녀는 한 사람이 되었다. 첫 번째 세 명의 학생이죠. 뭐한? 자, earn은 보통 벌다, 얻다, 만들다 이런 뜻이잖아요. Master's degree라고 하면 석사학위죠. Doctor's degree 하면 박사학위고, 그렇죠? 자, in fine art 순수 예술이죠. At the University of Iowa. 여기 보면 to earn이라는 부분은 students를 꾸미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예요. 쭉 한번 번역을 해볼게요. 어, at the University of Iowa, 아이오와 뭐 주립대학인가? 아이오와 대학에서 순수 예술로, 순수 예술의 이렇게 되겠죠. 순수 예술의 어, 석사 학위를 받은 이렇게 되겠죠. 받은 첫 번째 세 명의 학생들 중 하나다. 최초로 학위를 석사 학위를 받은 거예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뭐 좀 주의할 거는 어, 이 세 명이 전부 여자다 이런 내용은 없어요. 그렇죠? 예. 느낌상 그럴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분은 여자고 세 명 중에 한 명 이분은 여자고 나머지 두 명의 성별은 나타나 있지 않죠. 그러니까 세 명의 여자 중 한 명이다. 이딴 식으로 나왔을 때 낚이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니까 출제될 일은 거의 없다고 봐요. 자, 그 다음에 throughout. 자, 뭐, 뭐 전체적으로 통하여 이 말이잖아요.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그녀의 삶 전체에서 이 말이죠. 일생 동안 이렇게 번역하죠. 그녀는 만들었습니다. 예술을 만들었습니다. 예술을 창작했습니다. 어떤 예술이냐 하니까 represent, 대표하다, 대변하다, 나타내다 이런 뜻이죠. 대변하는 예술이죠. 뭐를요? 목소리를요. 누구의 목소리? 사람들의 목소리. 어떤 사람들요? 사회적인 부당함으로, 그렇죠? 불의죠. 불의. 불정이니까 불의. 사회적 불의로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suffer from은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자전 타동사기 때문에 이 부분을 suffered 뭐뭐 당한다 해서 suffered라고 하면 틀려요. 여기 er 붙이면 틀린다. ed 아니고 아 ed죠. ed ed를 쓰면 틀린다. Suffer from social injustice. 자, 사회적 불의 때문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그런 어떤 예술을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예술을 했기 때문에 그 공로를 인정받았다는 거죠. 많은 상과 명예들로 인정을 받았다는 거죠. 어디에서요? 미국에서도 멕시코에서도. 그러니까 뭔가 사회적 약자들의 편에 서서 예술을 했기 때문에 인정을 받았다는, 그 공로를 인정받았다는 거죠. 그녀는 오십 년 이상을 보냈다는 거죠. 멕시코에서. 멕시코에서 오래 사셨어요. 오십 년 이상을 살았고 그녀가 천구백육십이 년에서야 멕시코 시민권을 얻었다는 거죠. 됐니? 오래 살다가 천구백육십이 년, 아무리 오래 살아도 천구백육십이 년 전에는 멕시코 시민은 아니었다. 뭐 이렇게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어, 거의 백 살 가까이 사셨어요. 이분이 천구백십오 년생인데 구십칠 세. 오, 장수하셨네. 그렇죠? 어, 이천십이 년에 사망하셨다. 멕시코 그녀의 집에서 어, 사망하셨다. 이런 내용입니다. 구조 어려울 거 하나도 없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에 쌤이 내용 정리는 해 두었습니다만은 의미 없어요. 의미 없고 어, 그냥 얘만 빠뜨려 놓기 그래서 그냥 가볍게 정리를 해 뒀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 이 부분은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을 것 같고 읽어보시면 무슨 말인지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다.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육 번 마무리 하겠습니다.